자자, 오늘 점심 뭐 먹을지 빨리 정하자. 회의 전엔 먹어야지.
팀장님은 또 샐러드래요. 진짜 꾸준하시네.
그럼 우리도 샐러드 갈까요? 헬시한 하루?
신입아, 점심은 자유시간이지. 건강은 저녁에 챙겨.
그럼 제육?
어제 먹었잖아.
돈가스는요?
오늘은 안 땡겨.
아, 결국 또 돼지국밥 각이네.
그래, 돼지국밥 가자. 준비 빨리 해. 5분 준다.
진짜요? 이렇게 쿨하게 끝내버린다고요?
점심 메뉴는 속전속결이지. 이게 진짜 회의야.
그냥 굶을까?
오늘도 회의보다 진지한 건 점심 메뉴 토론이었다.